지금의 한국은 핵무장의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은 한반도만의 특수한 사례가 아닙니다. 국제사회에는 이미 법적, 제도적 회색지대를 이용해 사실상 핵보유국 지위를 확보한 국가들이 존재합니다. 그 대표적 사례가 이스라엘과 인도입니다. 이스라엘은 천구백육십 년대 프랑스와의 비밀 핵협력을 통해 핵탄두를 개발했지만 지금까지도 공식적으로 핵보유국이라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국가가 그들의 핵능력을 사실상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핵을 가진 자가 말하지 않아도 세계가 알고 있는 힘의 사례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이스라엘을 엔피티 미가입국으로 분류하지만 미국과 유럽은 오히려 이스라엘의 억지력이 중동의 균형을 지킨다는 이유로 침묵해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국제제재 한 번 받지 않고 자국의 핵무장을 합법적 사실상 승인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천구백칠십사 년 평화적 핵실험이라는 명분으로 첫 핵폭발을 일으켰고 이후 미국의 강력한 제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들어 미국은 태도를 바꿔 인도와 민수핵협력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인도의 힘을 빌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은 스스로 만든 규범을 스스로 무너뜨리면서 인도의 핵 보유를 용인한 셈입니다. 이 두 사례는 모두 국제정치에서 규범보다 현실이 우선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과거부터 최근까지 미국은 표면적으로는 한국의 핵무장 불가 입장을 고수하면서도 뒤편에선 조심스러운 변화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해외 외신에 최근 보도된 바에 따르면 미국과 한국은 핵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 가능성에 대해 공식 논의를 시작하기로 합의한 상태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 합의는 단순한 원자력 산업 협력 확대를 넘어 사실상 한국의 핵능력 확대를 전략적으로 용인하는 전초전이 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닙니다. 먼저 한반도 안보 환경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예측 불가능하고 위태롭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북한은 다수의 핵개발 시설과 은닉형 우라늄 농축 시설을 운영 중이라는 평가가 반복되며 핵 위협의 실체화 규모는 점점 더 정교하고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전통적 의미의 미국 핵우산만으로는 한국의 국민과 영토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다는 신뢰가 점차 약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딱히 선택의 여지가 없는 국면입니다. 동아시아 전략의 핵심 축이 점차 흔들리는 가운데 중국의 부상과 러시아의 재등장은 미국에게 지역 패권 회복과 억제 전략 전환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전략 경쟁의 최일선에 있는 국가로 미국 입장에선 한국이 사실상의 반중국 전략 거점 역할을 해줄 내재적 핵억지축으로 진화하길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과정에서 관리 가능한 수준에서의 핵능력 확대 허용이 현실적 해법으로 부상하는 것이지요. 또 하나 주목할 것은 미국과 한국이 맺은 핵협력 체제 자체가 이미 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체결된 한미 민간 핵협력의 후속 협정, 이른바 백이십삼 Agreement 개정 협상 과정에는 한국 측이 우라늄 농축과 연료 재처리 권한을 사전 승인 방식으로 포함시키려는 요구가 실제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원자력공사와 포스코인터내셔널이 미국 센트러스사와 우라늄 농축 관련 업무 협약을 맺고 미국 내 농축시설 확장에 한국 기업이 투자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원자력 기술 협력이 아닌 핵능력 확대를 위한 제도적 기반 구축의 일환으로도 읽힙니다. 이처럼 미국이 한국의 핵능력 일부를 용인 또는 승인할 가능성은 단순한 전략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미국의 외교적 제약, 북한 핵위협의 현실화, 미국 중국 전략 경쟁의 압박이 동시에 작동한 복합적 결과물입니다. 미국은 이제 선택의 여지가 줄어들고 있으며 한반도를 향한 외교 안보 전략의 무게추를 한국 자체 억지력 쪽으로 조금씩 기울이고 있는 셈입니다. 현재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세 가지로 드러납니다. 외교적 계산, 기술적 현실, 그리고 전략적 의존 구조의 붕괴입니다. 먼저 외교적으로 보면 미국의 아시아 전략이 이미 확장 억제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냉전 시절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핵우산을 제공하는 대신 그들의 독자 핵무장을 차단하는 방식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억제 구조 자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본이 핵무장 논의를 공공연히 꺼내고 대만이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공식화하면서 미국은 이미 비핵동맹 질서의 통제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서 한국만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는 한미동맹의 핵억제 구조가 전략적 재조정 단계에 들어섰다며 한국이 독자적 핵능력을 보유하지 않는 한 한반도 방어의 불균형은 심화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미국이 의도적으로 핵무장 전 단계까지의 접근을 허용하는 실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한국은 이십 퍼센트 농축 우라늄을 이용한 잠수함 연료 연구를 이천이십삼 년부터 착수해왔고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프랑스와 미국식 고농축 경수로 모델을 참고해 독자형 농축 체계를 구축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핵연료 제한을 명분으로 한국의 개발을 억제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한국의 핵무장 역량은 이미 임계점 근처에 도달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오 위권의 원자력 발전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연간 약 천칠백 톤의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는 세계적인 원전 운영국입니다. 또 원심 분리기와 농축 관련 기반 기술의 상당 부분을 국산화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십이 개월 내에 전술핵급 핵탄두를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이 국방연구원과 랜드 리포트에서 제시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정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공개된 한국형 초소형 원자로 실험 데이터에서 입증된 수치입니다. 열출력 삼십 메가와트급의 원자로를 일 년간 운용할 수 있는 핵연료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은 곧 군용 핵연료 생산 기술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미국의 불허 논리는 점점 힘을 잃고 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엔피티의 설계자였지만 지금은 그 조약의 가장 큰 딜레마에 직면했습니다. 북한은 이미 조약을 탈퇴했고 이란은 농축 한도를 무시하며 핵무장을 사실상 완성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한국에게만 절대 금지를 요구할 명분은 희박합니다. 오히려 동맹으로서 한국의 기술을 관리 가능한 형태로 인정하고 이를 아시아 안보 구조의 일부로 편입시키는 편이 미국에 유리한 셈입니다. 전략적으로도 미국은 지금 한국을 더 이상 단순한 방위 대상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한미연합사령부의 지휘체계가 최근 개편되어 주한미군 사령관이 기존 사성장성에서 삼성체계로 조정될 가능성이 언급된 것도 이런 흐름의 연장선입니다. 이는 명목상 효율성 조정이지만 실제론 전작권 이양과 맞물려 한국 주도의 방위체계 전환을 의미합니다. 즉 미국이 한반도 방어의 일선에서 한 발 물러나면서 동시에 한국에게 핵심 자위권을 맡기려는 구조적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재출마 이후 우리는 중국을 견제해야 하고 한국은 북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식의 발언을 이어가며 사실상 미국의 전략적 후퇴를 암시했습니다. 이는 외교적 단절이 아니라 계산된 부담 분담 구조로의 전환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한국의 핵무장은 위험한 선택이지만 통제 가능한 범위 안에서라면 유용한 카드로 작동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지금 미국은 한국의 핵무장을 막는 것보다 한국의 핵무장을 관리하는 것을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본질은 이겁니다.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공식 승인하든 비공식적으로 묵인하든 이미 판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라는 명분 아래 농축 기술의 마지막 관문을 넘었고 전시작전권 전환이라는 구조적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핵무장 준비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그 흐름을 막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면서 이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도 같은 길목에 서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핵보유국으로 자리 잡았고 중국과 러시아는 자국의 핵전력을 앞세워 영향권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이 핵을 보유한다면 단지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위상의 근본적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이 이십에서 삼십 기 수준의 전술 핵탄두를 보유할 경우 동북아의 군사균형은 즉시 재편됩니다. 일본은 재무장을 가속화하겠지만 기술적 측면에선 한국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북한의 전략핵 위협도 사실상 무력화됩니다. 한미동맹의 억제구조 역시 보호받는 동맹에서 공동 핵억지 동맹으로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존 핵보유국들이 이를 용납할 것인가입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영국 등의 이 다섯 나라가 엔피티 체제를 지탱해온 핵질서의 설계자들입니다. 이들은 한국의 핵무장을 규범 위반이 아니라 질서 재편의 전조로 볼 것입니다. 미국은 아시아에서의 전략적 안정성을 이유로 겉으로는 반대하겠지만 속내는 다릅니다. 한국이 핵을 보유하면 일본이 핵무장을 시도할 명분이 사라지고 동시에 중국의 해상 확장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미국은 반대하면서도 필요로 하는 이중 전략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 모든 논리의 끝은 불가피성입니다. 한국이 핵을 갖게 되는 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국제 질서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도달할 수밖에 없는 결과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랬고 인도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한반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반대해도 중국이 경계해도 역사의 시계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핵을 가짐으로써 진정한 자주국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문명국으로 나아가는 마지막 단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한국 핵무장한다고 외신보도 영상입니다. 이미 우리 국민 여론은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국내 주요 여론조사 결과 올해 자체 핵무장의 필요성에 공감한다는 응답은 무려 칠십육 점 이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미국 전술핵 재배치를 선호한다는 의견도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닌 장기간에 걸쳐 쌓인 불신과 현실인식의 결과입니다. 북핵 위협이 이제는 생활권 안보로 직결된다는 체감이 국민의 선택 기준을 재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핵을 가질 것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억제 구조가 더 싸고 더 빠르며 더 확실하냐는 현실적인 계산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려면 어떤 국제 절차를 밟아야 할까요? 이를 위해선 한국이 협정 제십칠 조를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연료 보급 안정성과 기술 자율성을 높여야 합니다. 여기에는 민수 핵연료 안정화와 후행주기 알앤디 그리고 중장기 농축 옵션의 제도화를 한 시퀀스로 묶어 추진하는 게 안전합니다. 핵심은 국제의무와 이천십오 년 한미 백이십삼 협정의 선동에 없는 이엔알 금지를 철저히 지키면서 협정이 허용한 범위의 권리와 절차를 최대치로 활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십칠 조는 한국이 기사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불이행이나 아이에이이에이 안전조치 위반, 핵폭발 장치 기폭 같은 사유가 발생할 경우 상대가 협력 중단과 핵연료, 설비, 부품의 반환을 요구할 수 있도록 명문화합니다. 이 레드라인을 넘지 않는 것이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위 협정 안에서 한국은 움직여야 하는데요. 먼저 미국 의무가 걸리지 않은 경로를 제도화해 연료 공급 다변화를 추진하고 엘이유 전략 비축을 늘려 연료 중단 위기를 사전에 차단해야 합니다. 동시에 사용 후 핵연료에 대한 비분리형 알앤디를 피아이이에프, 아이엠이에프 등 국내 시설에서 강화하여 기술 자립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파이로 공정도 비확산성과 안전조치성을 입증하며 장기 준비를 이어가야 합니다. 국내 농축은 서두르지 말고 해외 에이치에이, 엘이유 생산 라인 지분 확보 등으로 대응하면서 협정 절차 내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재처리는 단기 실익보다 외교 환경 변화에 대비한 기술과 검증 기반 구축에 중점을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제십칠 조 위반을 방지하는 행정 루틴을 확립해 국제사회에서의 대한민국에 대한 신뢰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핵연료 공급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독자적인 기술 자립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동맹 신뢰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야말로 만들 줄 아는 나라가 보여줄 수 있는 전략적 품격입니다. 북한의 위협도 숫자로 명확히 보여야 판단이 선명해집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북한은 약 오십 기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구십 기까지 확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들의 전술, 중거리, 대륙간 미사일의 다층적 배치와 고체 연료화 전환입니다. 이는 발사 준비 시간 단축과 생존성 강화를 통한 새로운 억제 전략의 전환이며 한국으로 하여금 응답 속도와 타격 방식 전반에서 전혀 다른 전략적 계산을 요구하게 만듭니다. 동맹의 신뢰도 이제는 행동의 기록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올해 들어 한미일연합훈련은 공중, 해상, 사이버 전장을 모두 아우르며 접속성과 반응 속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월 예정된 연합훈련만 보더라도 대공, 대잠, 미사일 경보, 정보융합 등의 실기동 훈련 비중이 커졌습니다. 이와 함께 국방력의 실물 토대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국방 예산은 약 육십일조 원이며 전력 증강의 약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전력 유지의 칠십 점 구 퍼센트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 비율은 당장의 전장을 지키면서도 미래를 위한 기술 축적을 병행하겠다는 전략적 균형을 보여줍니다. 만약 자체 핵무장을 고려한다면 예산 구조 내에서 어떤 항목을 줄이고 늘릴지에 대한 실행 계획이 수립되어야 합니다. 핵심 시설의 지하시설화, 지휘 통제망 이원화, 핵연료 관련 기술 관리 체계 강화 등이 전력 증강 항목만으로도 막대한 국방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진정한 억제 구조를 선택하려면 하드웨어와 이를 컨트롤할 지휘 통제, 그리고 핵이라는 국내 없었던 새로운 법제 마련이라는 세 축을 같은 지도 위에 올려놓고 바라봐야 합니다. 그럼 핵무장이 필요한 바다부터 보겠습니다. 도산안창호급으로 대표되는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은 에스엘비엠 운용을 통해 핵이 없어도 실질적인 핵 억제 기반을 마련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중 사출과 발사 절차는 이미 검증을 마쳤고 비핵 보유국 중 세계 유일하게 에스엘비엠을 실전 운용 궤도에 올렸다는 점은 한국의 전략적 기술 역량을 잘 보여줍니다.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에이아이피 기반의 자막 능력, 통합 사격 통제 체계는 위기시 지휘부의 생존 가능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사거리 약 오백 킬로미터의 변형 체계와 정밀 타격 개념이 함께 고려되며 이는 지상에 배치된 현무 계열과 함께 다층 타격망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필요할 경우 제한적인 핵전력 플랫폼으로의 전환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도 통합작전 체계는 오직 만들 줄 아는 나라만이 감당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다음은 한국에 없던 핵무기에 대한 지휘와 결심의 새로운 전술교리입니다. 한미 핵협의그룹은 핵 운용의 블랙박스를 한국에 점진적으로 개방하기 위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의사결정, 정보 공유, 핵전략 기획 등 분야별 역할이 명확히 설정되어 있고 실무와 정상급 소통을 수직적으로 결속하는 프레임으로 작동합니다. 단순히 핵무장의 핵심이 핵 버튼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핵 사용 조건과 국제사회와의 공동대응 시나리오에 대한 발언권을 가지느냐입니다. 엔씨지는 이 발언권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동맹의 핵 억제력이 한국의 탐지, 요격, 타격 시스템과 보다 정밀하게 연결되며 위기 시 대응 속도 또한 크게 향상됩니다. 만약 엔씨지의 체크리스트가 일정 주기마다 공개된다면 국민이 느끼는 확장 억제의 신뢰도는 데이터로 체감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법과 산업의 경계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개정된 한미원자력 협정은 평화적 이용을 전제로 핵연료, 설비, 정보의 이전을 허용하면서도 비확산과 회수권 조항을 분명히 담고 있습니다. 협정 제십칠 조는 아이에이이에이, 안전조치 위반, 협정 불이행, 핵폭발 장치 사용 시 상대국이 협력을 중단하고 이전한 자산의 반환을 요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조약과 안전조치의 틀을 벗어날 경우 민수원전 부품과 연료의 국제 공급망과 기술 접근에 급격한 제약이 생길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협정은 농축 이십 퍼센트 미만의 제한적 협력, 사용 후핵 연료 관련 알앤디 등 합법적인 기술 옵션을 활용할 수 있는 통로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른바 합법적 잠재력의 최대화 구간이 존재하는 셈입니다. 즉, 우리가 핵무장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범위 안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실제 핵무장을 독자적으로 결심했을 때 예상되는 제재 시나리오와 이를 완화할 수 있는 해법은 무엇일까요? 단기적으로는 금융제재와 수출 통제가 우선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민군 겸용 첨단 부품, 우라늄 공급, 연료 가공 및 검증 설비 등은 즉각적인 규제 대상이 되며 민수원전 수출과 운영 및 유지보수, 보험, 인허가 등도 연쇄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완화하려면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핵실험 및 장치 폭발을 금지한 레드라인 안에서 억제를 유지하면서 저농축 우라늄 비축과 연료 다변화, 그리고 국내 제조 역량 확보 등 합법 범위 내 준비를 강화합니다. 두 번째는 아이에이이에이의 포괄 안전조치 및 추가 의정서 이행을 철저히 하여 감시검증 투명성을 높이고 민수원전 공급망은 제삼자 검증으로 군사와 철저히 분리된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엔씨지를 통한 핵억제 공조는 계속 유지하며 실효성 있는 억제력을 지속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전략은 한국의 자율적 선택 공간을 넓히고 동시에 외부 제재 명분을 약화시켜 실질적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결국 방향은 분명해졌습니다. 한국이 핵을 실제로 보유하든 아니든 바다, 지상, 공중의 플랫폼, 동맹의 전략을 통해 법과 산업이라는 경계선을 같은 좌표 위에 놓고 그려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술력은 이미 충분히 앞서 있습니다. 이제는 지휘체계와 법적 설계가 그 결과를 좌우할 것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에스엘비엠을 실전 운용 중인 비핵 국가, 그리고 동맹의 핵기획 테이블에 동시에 참여 중인 국가, 이 두 장면이 겹쳐질 때 한국의 억제력은 재래식 무기만이 아니라 열강들만 갖고 있는 핵무기를 국제사회의 법과 시장의 규칙을 정면 돌파하며 한국의 핵무장이라는 강력한 설득력을 얻게 됩니다.